사무엘(상) 십육 장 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겉모습이나 키를 보지 마라. 나는 그를 이미 버렸다. 내가 보는 것은 사람이 보는 것과 다르다. 사람은 겉모습을 보지만 여호와는 마음의 중심을 보신다. 우리는 정말 많은 것을 보고 삽니다. 우리가 시력을 잃고 더 이상 볼 수 없다면 얼마나 답답하겠습니까? 그러나 실은 또 보는 것 때문에 얼마나 답답합니까? 차라리 안 보았다면 속이 편할 뻔한 일이 많습니다. 그래서 자주 눈을 감아야 합니다. 의식적으로 시선을 돌려야 합니다. 마음 먹고 외면할 일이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주목할 것은 비록 내가 본다고 하나 제대로 보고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어떤 사물이나 어떤 사건이나 어떤 상황도 다 볼 수 있는 능력은 없습니다. 나는 다 보고 있습니다. 스스로에게 속고 있습니다. 사람은 보고 싶은 것을 보고 있을 뿐입니다. 누군가에 비해 조금 더 찬찬히 살피고 뜯어보고 할 뿐입니다. 무엇을 보고 내가 다 볼 수 없다는 것을 전제하는 것이 겸손입니다. 내가 보는 것으로는 결코 전체를 다 알 수 없다는 것이 겸손입니다. 한계 자각이 지혜입니다. 사울왕의 일로 시리에 빠진 사무엘에게 하나님께서 새로운 과제를 주십니다. 베들레헴에 가서 이새의 아들 하나를 왕으로 삼았으니 그에게 기름을 부어라. 미션은 구체적입니다. 하나님은 막연하거나 모호하지 않습니다. 사무엘에게 온 이스라엘 땅을 샅샅이 뒤져서 쓸만한 사람 하나를 내게 데려오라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누구에게도 온 인류를 구원하라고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내 이웃, 가까이 있는 사람을 사랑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가운데 어느 누구도 전능자가 아닙니다. 물론 누구는 때를 따라 멀리 보내십니다. 그러나 그 먼 곳에서도 결국 가까이 있는 사람을 섬기라고 부르신 것입니다. 다 알고 떠나지 않지만 갈수록 뚜렷합니다. 그때 하나님이 주시는 기준입니다. 사람 볼 때 키나 외모를 따지지 마라. 내 기준은 그 사람의 중심이다. 중심은 마음입니다. 의지와 성품이고 속사람입니다.
이 시대는 겉이 갈수록 더 중요합니다. 디자인이 상품성을 결정하고 포장으로 성의를 측정합니다. 하나님은 키와 외모를 안 보셔도 알지만 사람은 모릅니다. 외모가 빈약하면 다가가기도 어렵고 키가 작으면 시작 전에 루저 취급입니다. 그래도 하나님의 말, 말씀이 기준입니다. 사람의 정신과 의지, 동기와 열정, 마음과 속사람은 키와 용모가 전부인 겉사람에 비할 바가 아닙니다. 나이 들수록 고개를 끄덕입니다.